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매달 팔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거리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있는 러너입니다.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어, 일주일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은데요. 어, 백 일 프로젝트 얘기를 드리러 왔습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는 어, 아마 이번 주에 실시하고 계시겠죠? 이번 주에 이제 칠에서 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달리면서 내가 대회 페이스보다 십오 초 빠르게 뛰었을 때 어디까지 버틸 수 있는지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을 텐데요. 어, 만약에 내가, 어, 세 시간 삼십 분을 목표로 한다면은 대회 페이스가 오 분 페이스일 겁니다. 오 분보다 살짝 빨라야 되는데요. 그냥 대략 오 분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요. 거기서 십오 초 정도를 뺀다면은 사 분 사십오 초 이 페이스로 뛰어보는 활동을 하셨을 겁니다. 그걸 통해서 이제 칠 킬로미터 혹은 십 킬로미터까지 성공을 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요. 컨디션이 안 좋거나 혹은 날씨가 안 좋아서 이런 이유로 인해서, 어, 칠 킬로미터를 채 채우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낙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저번 주에 혹은 이번 주에 이렇게 실시함으로 해서 현재 내 수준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그걸 기준으로 해서 다시 목표를 재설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컨디션이 내가 아주 좋구나, 혹은 세 시간 삼십 분을 도전해 볼만 하구나, 아니면 아, 아직은 내가 조금 부족하다, 약간 더 목표를 하향 조정해야겠다 라는 감이 생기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다음 주 훈련은 삼 플러스 일의 법칙에 해당하는 바로 회복하는 주간입니다. 저는 휴식과 회복주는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휴식은 말 그대로 쉼에 가깝다고 한다면 회복은 내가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해서 내 자신을 살펴보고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한 준비하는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무조건 쉬어가는 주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몸에 과부하가 쌓이기 전에 전략적으로 훈련 강도를 살짝 낮춰주는, 더 길고 오래 가기 위해서 똑똑한 훈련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선택과 집중, 그리고 완전한 회복을 위한 강도의 조절입니다. 훈련 강도가 단순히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향해서 더 정밀하게 조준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정해놓은 목표 페이스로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느냐의 싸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 페이스를 맞추기 위해서 한 발자국 물러나서 다시 한번 자신을 살펴보는 기회로 이번 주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훈련 스케줄을 드리기 전에 먼저 Q and A 간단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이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대표적인 거 네 개만 딱 대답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풀코스도 이번에 도전하고 있고 한데 제가 십 킬로미터 기록을 줄여보고 싶습니다. 병행해도 괜찮을까요? 먼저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만약에 마라톤을 뛰어보셨다면, 경험이 많다면 그거를 조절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그치만 이번이 첫 마라톤이라고 한다면 사실 이 두 가지를 병행하는 게 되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 킬로미터라고 하는 거는 풀코스에 비하면은 상대적으로 짧은 거리에 가깝습니다. 스피드 능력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고강도 인터벌이나 빠른 페이스의 훈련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병행하면은 우리 몸은 당연히 견뎌내지 못하고 과훈련 상태에 빠지기 쉽습니다. 제가 드리고 있는 딱 훈련만 보더라도요, 수요일날 포인트 훈련 짧게 몇 번 뛰는 거 말고는 사실 스피드 훈련, 대회 페이스보다 더 빨리 뛰는 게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요, 대회 때 내가 이거보다 빨리 뛰어야 되니까, 내가 대회 때 이렇게 뛰어야 되니까 당연히 평소에 훈련할 때 그것보다 빠르게 뛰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겠지만, 제가 드리는 스케줄이나 혹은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훈련도 뜯어보면요, 제가 일주일에 이백 킬로미터 정도 가까이를 달리고 있는데 이 중에서 제가 대회 페이스, 제 대회 페이스보다 빠르게 뛰는 시간은 사실 채 한 시간이 안 됩니다. 일주일을 본다고 치면요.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에 제가 이십 킬로미터 이하의 거리, 십 퍼센트 정도의 거리만 대회 페이스보다 빠르게 뛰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혹은 대회 페이스에 근접하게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이 스피드 훈련과는 사실 마라톤을 준비하는 게 거리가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두 개 다 가져갈 수 있죠. 그치만 부상의 위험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 만약에 내가 마라톤을 준비했던 사람이라면 마라톤을 준비하다가 마라톤이 끝나고 나서 다시 스피드를 향상하기 위해서 십 킬로미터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십 킬로미터 기록을 깬 다음에 다시 마라톤을 위주로 장거리 훈련을 하는 거는 가능합니다. 그치만 그게 아니라 지금 이거 두 개를 병행하는 거는 조금 다소 위험할 수 있다. 물론 가능은 하겠죠.
다음 두 번째입니다. 언덕 인터벌 후에 내리막에서 회복은 얼마나 해야 되나요? 이게 언덕 인터벌 페이스를 알려드리는 것과 회복 훈련을 알려드리는 거에 저는 맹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언덕 훈련은 심폐 능력뿐만 아니라 착지의 충격을 버티는 것과 하체 근력 운동까지 하는 엄청난 고강도 운동입니다. 그래서 질주 시간도 중요하지만 저는 회복 시간을 통해서 강도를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언덕을 어느 속도로 뛰어 올라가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그런 분들에게 제가 드리는 대부분의 대답은 휴식을 짧게 가져가면 그만큼 힘들어집니다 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즉 내리막에서 강도를 조절해야 줘야 되는 거고요. 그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리막에서 걸어서 내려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내가 근력이 조금 붙으면 그때 천천히 조깅하듯이 뛰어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언덕을 지나치게 빨리 달려서 내가 몸을 혹사시켜야겠다라는 마음보다는 언덕은 죽지 않을 정도로 조금 더 강도를 살짝 낮추고 내려올 때 회복을 더 짧게 가져가는 게 저는 좋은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지속주를 실시할 텐데요. 이런 거를 꼭 트랙에서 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정확한 거리 측정과 페이스 조절이 중요하다면은 운동장 트랙이 가장 좋은 환경인 건 분명합니다. 결국 마라톤은 도로 위를 뛰어야 되는 경기입니다. 실제로 도로 같은 경우에는 미세한 경사도와 코너를 몸으로 맞닥뜨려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운동장과 그 다음에 이런 하늘공원이나 이런 도로들을 자주 뛰어주는 편입니다. 결국에는 그렇게 해서 함으로 해서 여러 상황에 적응할 수 있는 몸을 키워주기 위해서입니다. 이번 주는 회복주인 만큼 수요일날 지속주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그냥 근처 지형들을 뛰어주시길 저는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트랙이나 이런 게 여의치 않다면 지피에스가 잘 잡히는 탁 트인 공원이나 평지 위주의 도로 코스를 달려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질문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포인트 훈련 때 대회 장비를 그대로 사용하는 게 좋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요. 정답은 당연히 yes입니다. 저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대회 페이스에 유사하게 달리는 날에는 실제 대회 때 신을 레이싱화를 신고 운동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러닝화는 단순히 신발이 아니라 나의 주법과 착지 감각, 리듬까지 바꿔놓는 핵심 장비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카본화 같은 레이싱화는 내구성이 너무나도 약하기 때문에 너무 자주 신어주면 금방 닳아버리겠죠. 그래서 주에서 일에서 이 회 중요한 포인트 훈련 때만 착용하는 걸 추천드리지만 여유가 된다면 저는 대회 페이스에 근접한 걸 뛸 때는 항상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 훈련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텐데요. 이번 주 훈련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기 전에 제가 생각하는 이번 주 훈련의 중점 사항 딱 세 가지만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통증은 훈련의 일부가 아니라 즉각적인 휴식의 신호입니다. 이번 주가 회복주이기 때문에 지난 삼 주간 열심히 달려온 만큼 어딘가 피로도가 느껴지거나 아프다면은 무조건 쉬어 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절대 참고 뛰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무릎, 발목, 정강이 등이 아프다면 무조건 쉬셔야 되고, 이번 주에 수요일날 지속주도 과감하게 스킵하셔야 됩니다. 롱런도 그냥 버리고 그냥 조깅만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요, 지금 이제 이번 주 제가 스케줄 드리는 게 끝나면은 칠십 일 정도가 남게 되는데요. 십 주입니다. 십 주라고 생각하면은 거리가 멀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딱 보면요, 대회 이 주 전 정도까지는 장거리 훈련 못 하겠죠? 그럼 십사 일 빠지면 됩니다. 그럼 이미 오십여일이 남습니다. 그럼 그 오십여일 동안 주말은 총 일곱 번 정도가 생기게 될 텐데, 그 일곱 번 동안에 만약에 내가 제대로 회복되지 못하고 훈련을 제대로 못한다면 삼십 킬로미터 넘는 거를 한 두 번 정도밖에 못하고 대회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으려면 최대한 지금부터라도 무조건 휴식을 취해줘야 됩니다. 칠십여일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집중해서 지금부터 부상당하면은 대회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회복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수요일 지속주는 숙제가 아니라 컨디션 점검으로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번 주 훈련 계획에 있는 수요일 십 킬로미터는요, 여러분의 몸 상태를 체크하는 보너스 트랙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꼭 페이스에 지켜야 돼 라는 생각은 내려놓고요. 조금이라도 몸이 무겁거나 피곤하게 느껴진다면 망설이지 말고 계획보다 페이스를 낮추거나 아예 편안한 조깅으로 전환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조깅은 느릴수록 좋습니다. 이번 주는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일요일에 조깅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조깅은 회복 조깅일 수도 있고요, 그냥 조깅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따로 구분하지 않고 드렸습니다. 이 조깅들의 유일한 목표는 회복입니다. 옆 사람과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를 유지하면서 이 속도로 달려도 운동이 될까라는 의심이 들 만큼 천천히 달리셔야 됩니다. 만약에 뛰면서 십 킬로미터를 뛰면서 오 킬로미터를 지나서 심박이 오, 십 이 정도가 올라간다면 그거는 정확한 나의 조깅 페이스가 아닙니다. 존 투는 얼마나 뛰더라도 오래 뛰더라도 심박이 거의 변화가 없어야 그게 나한테 편안한 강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면서요, 제가 지금부터 바로 이 쉬어가는 주간, 이 회복주에 대해서 구체적인 스케줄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가장 중요한 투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입니다. 월요일날 늘 그렇듯 완전한 휴식입니다. 제가 이 월요일날 휴식으로 드리지만 만약에 내가 일정상 다른 요일이 더 좋다면 그 요일로 바꾸셔도 됩니다. 팔십삼 일 남았을 때 월요일이고요. 그 다음 팔십이 일 남은 화요일입니다. 가벼운 조깅 팔 킬로미터 실시해 주시면 되고요. 페이스는 육 분 삼십 초에서 칠 분입니다. 이것도 그냥 가이드라인일 뿐이지 조금 힘들다면 이것보다 느리게 뛰셔도 됩니다. 수요일 팔십일 일 남았고요. 지속주 십 킬로미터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옵션을 두 가지로 드릴 수가 있는데요. 안정적인 회복을 위해서는요, 마라톤 목표 페이스보다 이십 초에서 삼십 초 느리게 오이공이나 오이오, 오삼공 정도로 뛰어주시면 됩니다. 옵션 두 번째, 컨디션 점검. 만약에 내가 조금 상태가 괜찮다라고 하면요, 마라톤 목표 페이스와 동일하게 뛰어주시면 됩니다. 이때는 저는 지피에스나 혹은 운동장이나 이렇게 정확한 평지 코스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목요일 팔십 일 남았을 때입니다. 회복 조깅 육 킬로미터. 심지어 거리도 짧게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생략, 생략하셔도 되고요. 다음 금요일 칠십구 일 남았고요. 조깅 팔에서 십 킬로미터. 아, 마지막에 백 미터 스트라이드 사 회 질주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강하지 않게요. 다음 토요일 롱런 이십사 킬로미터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페이스는 육 분에서 육 분 삼십 초. 충분한 수분 보충은 필수입니다. 평소보다 롱런도 살짝 느리게 가는 겁니다. 일요일 가벼운 조깅 육에서 팔 킬로미터 칠십칠 일 남았고요. 몸 상태 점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벌써 이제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나니까 칠십칠 일이 깨지게 됩니다. 얼마 안 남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아, 제가 구월 달에 여의도에서 엘에스디 삼십 킬로미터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거 관련해서 오프라인 모임과 관련해서는 제가 게시글 혹은 제 인스타를 통해서 이렇게 알려드릴 거고요. 어, 그걸 통해서 많은 분들이 신청하시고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빨리 달리는 법을 익히는 게 아니라 더 잘 쉬는 법을 배우는 한 주입니다. 마라톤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긴 호흡으로 완주하는 위대한 여정입니다. 이번 주도 즐겁고 안전하게 훈련 이어가시길 추천드리고요. 제가 다음에 또 재밌는 정보로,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 아, 그리고 늘 그렇지만 훈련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다음 주 훈련을 올릴 때 한번 큐 앤 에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